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2월 6일 목요일 초대교회 내의 갈등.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안에 불공정의 시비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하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초대교회는 큰 부흥을 경험하며 다양한 사람이 모였습니다. 교회 안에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히브리파 유대인이 공존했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은 헬라파의 가난한 과부들이 돌봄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이러한 작은 갈등은 교회 전체의 갈등으로 확산되어 헬라파 유대인이 히브리파 유대인을 원망하게 됩니다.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헬라어에 능통한 7명의 집사를 세웁니다. 7 집사는 구제와 섬김을 감당하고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 사역에 집중합니다. 성도 간 갈등을 해결하고 보다 체계적으로 섬기기 위해 7 집사를 세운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성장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2절 말씀입니다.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갈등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지 않는 사도들의 모습이 주목됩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신앙의 자세는 문제의 본질을 발견하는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성숙한 모습입니다. 사도들은 초대교회 공동체의 시급한 문제가 구제의 불공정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소홀한 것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높아지는 교만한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주변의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성숙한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초대교회의 갈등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주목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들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는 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높은 길로 가길 원하네.